제가 며칠 전에 쇼핑을 했는데 지금 와가지고 한번 열어보려고요. 아, 여기로 열어요. Ganni라는 브랜드 옷인데 여름에 매장에 가서 이 옷을 입어봤었거든요. 네, 그때 세일을 하면 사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세일을 별로 하진 않았지만 그냥 샀어요. 가지고 싶어가지고. 요런 드레스. 요런 패턴의 드레스. 한번 좀 이따 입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왠지 사두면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요런 셔츠, 블라우스. 여름에 베트남에서 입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제가 이 드레스 한번 입고 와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요런 핏. 청바지 말고, 아, 청바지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 아니면은 이렇게 한 하얀색이나 아니면 검은색, 파란색? 좀 다른 바지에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안 돼, 이러 아프잖아. 조심조심 해야지. 오늘은 왜 버스가 없냐?
릴리까.
엄마 최고라고 하니까 고맙네, 릴리. 의자에 앉아서 먹자. 이거 조그만 걸로 먹어. 이거.
응, 응.
맛있어?
응, 응.
맛있어, 안 맛있어?
응, 응.
맛이 없어?
응.
맛있어?
응.
뭐 먹지 말까?
응.
알아서 엄마 다 먹을게.
응.
맛있어?
응. 응, 응.
말을 해야지. 응? 릴리야.
응.
너무 크지 않아?
응. 응, 응.
음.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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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e, tre, kom in. Jag kommer sen, jag kommer sen, jag kommer sen.
Åh, vad mycket!
Mycket!
<laughs> Ja, det är mycket!
Ja.
Vad duktig du är.
Liten.
Mm.
Min kimbap.
Mm.
엄마가 도와줄게. 봐봐.
응.
이렇게 밥을 올려. 너가 돌리고 돌리고 할 수 있겠어?
응. 응. 네. 엄마.
응, 잠깐만, 릴리. 음, 릴리 이거. 어, 이거, 이거. 코르. 우리 이거 해봤잖아. 이거, 이거, 이거. 벤타, 벤타. 엄마가 도와줄게.
콩. 음.
이거. 그리고 계란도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En kimbap.
요, 김밥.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응.
Ta med mig.
응, 자. 어? 마이 갓.
계란.
응, 이렇게 먹어. 아니, 이거 다 잡고 먹어. 이거 국물도 먹고.
이렇게.
응?
이렇게. 아니.
같이 먹어야지, 근데 릴리. 응?
Vad är Lilly?
Äta pappa.
<laughs> Ska äta kimbap.
Äta pappa.
Nej, min kimbap rymmer! <laughs>
남편 여기 내려간다고? My God. 여기 넘어지는 거 아니야? 어, 저희가 마트에 쇼핑하러 갔다 왔거든요. 어, 오늘 일요일인데 하루 종일, 어, 남편이랑 지금 뭐 tax 관련해가지고 정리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하다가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차를 잠깐 세우고 영상을 찍으러 내렸어요. 찍어볼게요. 안녕.
Mm, this is quite nice.
음. 저희 여기 맨날 지나다니는 그 바닷가 앞인데 여기 많이 녹았어요. 한 거의 열흘 넘게 날이 따뜻해가지고 좀 녹긴 했는데 그래도 사람들 지금 얼음 위에서 놀고 있고 해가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Titta vilken... Hon sovit klart nu. Ska vi gå och fika?
오늘은 시어머니 오셔가지고 같이 삼겹살 구워 먹으려고요. 진짜 오랜만에 이 무, 무? 뭐지? 알죠? 무쌈 하는 거? 삼겹살이랑 고구마랑 그다음에 파절임?
음. 음. 어.
It's our morning routine.
Och sen så sätter det sig i, i sitt system på något sätt.
나온 김에 스타벅스 커피를 사가지고 들어가려고요.
Så man är liksom på något sätt, man har liksom så himla dåligt själv vad som händer i en film. Typ det är som att man, man är liksom så här. Försök inte förklara det här Jag försvarar det, jag försvarar inte. Jag bara förklarar, jag, alltså jag förklarar det, jag försvarar inte.
Narkotikaaffärer eller alltså, du vet, socialt utanförskap, allt det där som kan bidra till mest av, det är ju just såna här fall som på ytan ser ut som bara helt vanligt. Typ tar en A W med en tjejkompis på Instagram.
Och sen är plötsligt har du blivit kidnappad.
Och sen plötsligt så har man typ
I want clean table.
Sure. 맛있어?
음.
이 와플 파우더로 오늘 붕어빵을 만들어 보려고요. 스웨덴 와플도 좀 바삭바삭하니까 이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팬케이크 파우더로 했더니 그건 좀 부드럽더라고요. 약간 덜고. 오늘 남편도 있어서 좀 더 만들어야겠다.
오늘은 삼겹살을 볶아가지고 김치랑 그 다음에 콩을 갈아 넣어가지고 콩 비지찌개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보려고요. 응? 왜? 응?
응. 응? 응. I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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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네. 번째.
Det är Bamse där i.
야. 번째다.
응?
번째 하. 하, 번째 inte här. 번째 아다와다 파파 판판. 번째 리 릴리 번째 레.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윤선이 뭐가 보내줬대요. 여기 앉으세요, 릴리는. 한국에서 패키지가 와가지고 릴리랑 같이 열어보려고요. 잠깐 엄마가 이거를 열 개니까 조심해. 이거 칼이니까. 응? 알았지? 무서워. 따라라라. 에프는 해보세요. 아, 이렇게. 잠깐만, 손? 엄마가 해볼게. 어? 어, 여기 좀.
이거 뭐야?
거기 뭐? 아, 잠깐만, 손, 손, 손. 조용히.
이거 뭐야?
따라다다. 따라다다. 우와.
와.
이거는 마른 표고버섯. 이건 엄마가 뭐 시래기톡? 막 이런 게.
피자, 피자.
이거 뭐야? 이거 엄마가 맘마 만드는 거야. 무시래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것도 쓰레기, 무시래기.
이거 뭐야?
엄마가 그거 된장찌개 만드는 거.
이거 뭐야?
이것도. 그리고 아, 이거는 그거. 말린 무청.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는 시크릿 코인.
피자, 밥.
그건 뭐야?
밥.
밥?
아.
이거를 이번 한국 갔다가 사왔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거 뭐야?
그래가지고 이제 육수 따로 안 내고 요걸로 쓰려고요.
뭐야?
그리고 어, 여기서는 백설 오뚜기, 아니 아니.
짜잔!
그거 뭐야? 이거 뭐야?
음, 이거.
맞았어. 라면.
라면.
이게 호떡이 오뚜기 게 맛있는데 백설만 팔아가지고 요것도 하나 친구가 보내줬어요.
릴리 사대.
이거는 뭐예요?
음, 마마.
이거는 맞아, 맘마가 먹는 거지. 제가 먹는 이 마라탕 소스.
짜잔!
그건 뭐야?
니키.
어?
파.
누들.
네드.
이건 뭐지?
빙,
어? 아, 이건 뭐야?
빙, 음,
누들.
네드.
이거는 너구리 누들. 그리고 제가 식혜를 만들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식혜 티백이 팔아가지고 이것도 주문해봤어요.
이제는 우리 생각할게요. 우리한테 나가.
구운 김밥김. 친구가 보내줬네. 이거랑 엄마 이거 여기다 놔.
힘이 없다.
승민 언니도 저거. 그리고 엄마가 뭘 주문했냐 이러면은 너랑 같이 먹을 이 육포. 이 작은 육포를 주문했어요. 원래 큰 육포를 주문할까 했는데 그거는 배송되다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딱 봐도 그냥 과자처럼 생긴 요 육포를 한 이십 개인가 주문했어요.
짜잔!
뭐가 짜장이야? 세월은 빠르고 인생이 짧다는 말이 싫은 말이 요즘 친구가 작은 메모 보내줘가지고 읽어보려고요. <laughs> 유진이야, 윤선 이모가 다음번에 만나면 또 김밥 돌리고 돌리고 해준대.
이거 도와줘.
응! 탑 쌓지 말고. 이 호떡 레시피 같은 거 너무 크니까 잘라가지고 보내줬네요. 이거랑 이거 호떡 이스트. 이거 한번 먹어볼까 우리?
오늘! 아젠데, 올라가, 올라가.
어?
비나 아무후. 비나 아무후. 하나, 둘, 셋, 짜잔!